아이 상큼해 스테이씨 비타민씨.
하, 그러면 어, 그 멤버분들을 말하면서 적은 종이를 들어주시면 됩니다.
아, 말하면서 들면 아.
이건 바꿀 수 없겠네요. 예, 바꿀 수 없네요. 이거는. 예, 종이를 들어야 되니까. 네.
이렇게 들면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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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야. 못 봤습니다. 여러분 못 봤어요. 네, 네. 그러면은 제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럼 먼저 수민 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장 대, 아, 뭐 하세요? 아, 뭐 하세요? 짜장 대 짬뽕. 하나, 둘, 셋. 짜장! 예! 아, 못 봤어요, 못 봤어요, 이제. 아, 이, 이거는, 아, 이건 조금, 바, 이거 조금, 예, 약간. 두 번째 못 봤어, 두 번째 못 봤어. 이거 진짜 못 봤어. 이거 안 보여, 안 봤어, 안 봤어. 그러면 우리 시은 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.
여름 대 겨울.
지금 네.
지금, 그니까, 네.
너무 좋아요.
하나, 둘, 셋. 여름!
여름!
뭐야, 뭐야, 통하잖아. 네, 그리고 우리 아이사 씨는 우리 멤버들이 이렇게 있는데, 그죠?
맞아요.
예, 맞아요.
그쵸.
예, 그럼 사랑 대 우정. 하나, 둘, 셋. 우정.
아, 대박.
뭐야? 아, 그다음 우리 세은 씨인데 레드와 벨벳입니다.
네.
아, 이거 어렵다.
아, 이게 강렬하고 좀 부드러운 게 있어요.
네. 선배님 오늘 옷이 너무 예쁘세요.
예. 아, 아, 그렇죠.
아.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.
알겠습니다. 가보도록 할게요. 레드 대 벨벳. 하나, 둘, 셋. 레드!
아.
또 윤 씨.
네.
여섯 시 내 고향 대 전설의 고향.
네. 아, 선배님 이게 이렇게 들면 되는 거였나요?
네. 아, 아,
이렇게 들면 되는 거였나요?
하나, 둘, 셋. 여섯 시 내 고향.
아, 너무 잘 맞다.
마지막 재이 씨.
아,
아, 이거는 근데 뭐, 예.
네.
무대에서 뭐가 더 괴로울지 고르는 겁니다. 아, 근데 우리 재이 씨는 요것도 정말 아름다울 것 같아가지고 더 괴로운 걸 고르면 되잖아요.
음.
예, 아, 아, 알겠습니다.
어, 네.
아, 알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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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, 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
제가 생각하겠습니다. 하나, 쌩얼 대 생목. 하나, 둘, 셋, 쌩얼!
대박.
야,
와.
너무 잘 통하는데요?
와, 야, 이거 진짜.
와. 이걸 다 맞추네.
너무 잘 통해요.
놀라운데?
야, 저희가 세 번 봤다고 이렇게 잘 통할 수가 있습니까?
와. 아, 역시.
와, 이야.
대박이다.
벌써 또 이렇게 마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. 오늘 어떠셨는지 한 분씩 소감 말씀해 주세요.
네.
어, 일단 이렇게 또 세 번째 뵙는 건데 뭔가 이제는 조금 편해진 것 같아요.
네.
뭔가 조금 더, 더 뭔가 편하게 즐겨간 것 같고 또 중간중간에 <laughs> 웬디 선배님하고 수다를 떨었는데 비밀.
음.
<laughs>
모르겠지? 궁금하지?
궁금하지?
귀여워.
<laughs> 다음에 또
아, 귀여워.
아, 귀여워.
불러주세요.
네. <laughs> 귀여워라.
<laughs>